신종 바이러스가 출현했을 당시 베트남은 한국에 입국 금지를 통보했었습니다. 당시 박항서 감독의 활약으로 인해 베트남 축구가 급부상하여 한국에 대한 베트남 여론은 상승가를 달리고 있었고, 한국은 베트남의 경제를 유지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베트남에서 외국인 투자 일 위인 국가이며 이천십구 년에도 베트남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한 국가였습니다. 게다가 한국의 삼성전자가 베트남 지디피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한국은 베트남의 발전에 엄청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트남은 한국의 입국 제한을 결정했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빠른 후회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은 베트남의 입국 금지로 인한 피해가 전혀 없었으나 오히려 입국 금지를 통보한 베트남은 관광사업에서 주요 고객층이 한국인이었던 만큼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게다가 전자업계의 제조 공장 단지가 가동을 멈추면서 베트남 수출에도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최근 경제 동향에 따르면 베트남은 마이너스 성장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활력이 넘치는 베트남이었지만 여기에 팬데믹까지 겹치면서 베트남의 경제 회복은 완전히 발목 잡히고 말았습니다. 이에 베트남은 다시 한국과의 관계를 견고하게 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주춤해진 한국 기업의 투자 유치를 위해 베트남 총리가 직접 한국 기업 대표단을 초청한 것입니다. 베트남의 총리는 물론 각 부서의 고위 인사들이 대거 참석하여 한국 기업의 의견을 요청했습니다. 이처럼 베트남 총리가 특정 국가의 기업인들을 초청하여 간담회를 개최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것으로 한국 기업의 투자 유치를 끌어내고자 하는 노력이 보여집니다. 또한 베트남은 팬데믹 재확산으로 인한 출입국 관리를 더욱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 기업인에게만 예외 입국을 지속적으로 허용하고 있어 놀라운 상황입니다. 신종 바이러스 초기 단계에서는 한국에게 빠른 입국 금지 조치를 내렸지만 이제는 그 누구보다도 한국인에게 자국으로의 예외 입국을 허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방역이 튼튼한 나라로 극찬받고 있으며 다른 국가들에 비해 안전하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감염 추세가 여전히 확산세를 보이고 있어 얼마 남지 않았던 한국 교민들의 절반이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이에 베트남의 경제 상황은 쉽게 회복될 것 같지 않으며 그로 인한 한국과의 협력을 요구하는 모습도 계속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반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